안녕하세요. 119 유리막 코팅입니다. 오늘은 모하비 차량 신차 유리막 코팅을 하기 위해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썬팅, 블랙박스, PPF, undercoating 이렇게 작업을 하고 유리막 코팅 시공을 하기 위해서 차량이 저희 샵에 입고가 되었고요. 유리막 코팅 하기 전 전처리 작업을 먼저 진행해 하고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 시공, 열처리까지 이렇게 세 가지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처리 작업을 하기 위해서 차량을 전처리 작업실로 옮겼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차량 전체에 지금 철분 제거제를 도포를 해놓은 모습인데요. 신차인데 무슨 철분이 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그렇지 않고요. 지금 영상에 보시듯이 이렇게 붉은색으로 흘러내리는 모습들이 다 도장면에 철분이 박혀서 박혀있던 도장면에 철분이 박혀있던 철분들이 흐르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신차 때도 철분이 있고요. 유리막 코팅을 시공하기 전에 이런 오염 물질들을 완벽하게 제거를 하고 유리막 코팅 시공을 해야 유리막 코팅 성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에서 유리막 코팅을 시공하게 되면 오염물질이 있는 상태에서 코팅막을 씌운 거기 때문에 뭐 광도도 조금 떨어질 수가 있고 발수력이라든가 보호성이 좀 약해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렇게 철분 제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오염물질도 제거하고 유리막 코팅 시공을 해야 합니다. 이쪽은 트렁크 쪽 모습인데요. 앞쪽보다는 철분이 더 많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조금 새 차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철분이 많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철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고압수로 흙, 먼지 이런 것들을 모두 제거하기 위해서 고압수로 이렇게 세척을 하는 모습입니다. 밑에 철분이 흘러서 붉은색으로 떨어진 모습들이 보이시죠? 철분이 많다는 증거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탈지 세차를 진행하는데요. 전처리 작업 첫 번째로는 철분 제거, 그 다음에 탈지 세차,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다 한 다음에 도장면 상태를 체크해서 도장면에 이상이 있다면 디테일링이라든가 도장면 명정리 작업이 또 추가로 들어갈 수도 있게 되고요. 지금 일단 어쨌든 전처리 작업을 먼저 끝내놓고 도장면 상태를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상이 있으면 그에 맞는 또 오염물질 제거 작업을 하고 이렇게 유리막 코팅 시공을 하기 위해서 준비 작업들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전처리 작업은 차량 상태에 따라서 다른데요. 보통 이렇게 두 명이서 기본적으로 최소 1시간 정도는 이렇게 전처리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마지막으로도 이렇게 버블폼을 분사해서 구석구석 아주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전처리 작업 마무리해서 도장면 상태까지 한 번 더 체크해서 이상이 없으면 유리막 코팅을 바로 시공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전처리 작업이 끝났고요. 도장면에 이상이 없어서 바로 유리막 코팅 시공에 들어갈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유리막 코팅을 시공해 보겠습니다. 유리막 코팅은 작업장 환경, 어떠한 온도라든가 습도 요거에 맞춰서 유리막 코팅 매뉴얼에 맞게 유리막 코팅을 시공을 해야 되고요. 유리막 코팅을 시공했을 때 뭐 너무 빨리 버핑을 한다든가 너무 늦게 버핑을 한다든가, 너무 빨리 버핑을 하게 되면 유리막 코팅을 오히려 닦아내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유리막 코팅을 너무 또 늦게 닦아내게 되면 유리막 코팅이 말라서 잔사가 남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유리막 코팅은 작업장 환경에 맞춰서 유리막 코팅 작업장 환경에 맞고 그 다음에 매뉴얼에 맞게끔 작업자가 숙달된 어떠한 기술로 작업을 해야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유리막 코팅을 도포하는 모습이고요. 유리막 코팅을 도포한 다음에 어느 정도 경화 시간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유리막 코팅을 버핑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차 유리막 코팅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처음에 뭐 말씀을 드렸지만 유리막 코팅을 하기 위해선 꼭 전처리 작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작업장 환경에 맞춰서 유리막 코팅 시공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열건조 작업까지 이렇게 세 가지 작업을 해서 저희 샵에서는 신차 유리막 코팅 작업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유리막 코팅의 장점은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유리막 코팅을 시공하게 되면 고광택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광택이 오랫동안 유지되고 그 다음에 오염물질이 잘 달라붙지 않기 때문에 세차 주기를 또 늘려주고 그리고 세차할 때 오염물질 제거가 잘 돼서 세차하기가 편하다는 장점, 이렇게 네 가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차 때는 차 출고하고 바로 유리막 코팅을 해주시는 것이 도장면 보호 효과에 가장 좋고요. 유리막 코팅을 시기를 놓쳐서 뭐 운행을 2달, 3달, 4달 후에 한다려면 광택 작업이 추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광택 작업을 하게 되면 도장면을 조금 깎아낼 수도 있는 상태도 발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시간적이나 비용적으로도 불리하기 때문에 신차 유리막 코팅은 신차 출고 후 바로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유리막 코팅 시공 후 이제 열 처리까지 하고 보증서 작성해 드리고 열 건조까지 마친 다음에 차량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리막 코팅 시공 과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모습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